자, 첫 번째 고민입니다. 30대 중반 군 전역 예정자의 새 출발. 자, 한번 이게 원문입니다. 원문을 한번 같이 들어볼게요.
안녕하십니까, 거머리 군단분들. 저는 이번에 새로 취준생이 된 30대 중반을 바라보고 있는 나이입니다. 사회 경험이 일천한 건 제가 군대 생활을 올해로 마무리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육군에서 5년, 공군에서 5년, 총 10여 년의 군 생활을 마치고 전역하게 되어서 제 인생 처음으로 취준생이 되었습니다. 육군에서는 탄약반장 역할로 총기 탄약 관리를 주로 맡았고, 공군에서는 화생방으로 부대 화생방 담당을 주로 맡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군경력으로는 갈 수 있는 곳이 없다시피 합니다. 무릎 수술만 5차례 받을 정도로 일했는데 말이죠. 육군에서는 상급 부대의 인사 실수로 인해 큰 피해를 본 채 전역했고, 공군은 취업 사기당해서 고생하다가 이번에 전역하게 되었습니다. 자격증이라곤 통신선로기능사 초경량 무인기조종 1종 2 정도 뿐이네요. 현재 산업안전기사 시험을 준비하려 합니다. 다만 군대에서 10년을 보내다 보니 취업 준비도 처음이고 제가 밖에서 어떠한 업무가 맞는지 생각해 본 적이 없어서 고민이 깊습니다. 어떠한 업무가 적성에 맞는지, 어떤 일을 해보고 싶은지 이 나이에 처음으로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27년 1월 1일부로 민간인이 되는데 사정상 제가 본가로 적을 옮길 수가 없다 보니 생각보다 여유가 없게 되었습니다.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전직교육이 있지만 이미 10년을 마치고 다녀온 지인 말로는 정말 쓰레기 같은 곳만 추천해줬다 하고 전직교육 출근하지 않고 전역 준비할 기간을 진작에 나갔어야 하지만 행정처리가 늦어 6월 중순에나 나갈 예정입니다. 현자가 많은 군단원분들께서는 부디 제게 여러 충고를 주셨으면 합니다.
자, 예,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이제 그 원문글이었습니다. 원문글. 그래서 30대 중반에 군 전역 예정자십니다. 지금 아직 군에서 이제 일을 하고 계시고, 그래서 이분이 이제 원문을 이제 같이 봤고요. 예, 같이 봤고, 이제 솔루션을 한번 가볼게요. 자, 이분의 지금 고민, 예, 이분의 고민을 좀 요약을 좀 해보면, 예, 일단 현재 경력은 10년째 군 복무를 하고 있습니다. 예, 육군에서 5년, 육군에서 5년, 공군 화생방 담당으로도 5년, 예, 총 합쳐서 10년 군복무를 좀 하고 있고, 현재 상황은 2027년 내후년이에요. 내후년 1월 1일 전역 예정. 예, 그리고 보유 자격증이 있는데 통신선로기능사 초경량 무인기 조종 1종, 그리고 산업안전기사를 준비 중에 있다. 근데 본가가 이전 불가로 해서 경제적 압박감도 좀 있다. 핵심 고민은 지금 당면에 있는 고민 자체는 민간 취업 경험이 전혀 없는데 2027년 내후년에 전역을 할 예정이다. 예. 전역을 해서 무슨 이제 일을 해야 되는데 지금 민간 취업 경험이 좀 없기 때문에 좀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거죠. 예. 그리고 적성과 진로 방향이 아직도 없다. 왜냐하면 사회생활을 해야 되는데, 사회에 나가서 해야 되는데, 그리고 시간적 여유도 지금 굉장히 부족하다. 지금 이 고민입니다. 고민. 자, 이제 하나씩 한번 솔루션을 해볼게요.
자, 이제 원문을 가지고 원문에서 내용 작성해준 원문에다 바로 이제 좀 솔루션 좀 해봤고요. 자, 여기 보면은 제가 군대 생활을 올해로 마무리하게 되었기 때문이다. 육군에서 5년, 공군에서 5년, 총 10년의 군 생활을 마치고 전역하게 돼서 제 인생 처음으로 취준생이 되었다. 예. 인생의 처음 취준생. 예. 군생활 10년입니다. 군생활 10년. 예. 근데 이 군생활 10년이 이 군대라는 게 조직생활 아니에요, 조직생활. 예. 그리고 사회에 나왔을 때도 어떤 사기업을 가든 공기업을 가든, 예. 이 역시 전부 다 직장생활 전부 다 조직생활입니다. 예. 근데 이제 군대라는 곳은 이제 엄연히 조직생활, 똑같은 사회 직장생활 똑같은 조직생활인 겁니다. 예. 그리고 현재 계속 갈등, 계속 문제가 되고 있고 이슈가 되고 있는 것들이 직장생활에서의, 예, 가장 직장생활에서 조직 문화에 자꾸 적응을 못하는, 예, 부적응하는 것 때문에 계속 문제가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적응을 잘하는 사람을 계속 선호하는 분위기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 고민 의뢰하신 분이 군 경력만 지금 대부분인 거고, 근데 이게 과연 밖에 내가 10년 이후에 전역을 해가지고 직장생활을 했을 때 이게 과연 많이 도움이 될까? 어떤 좋은 영향을 미칠까? 라는 이제 고민을 지금 깔고 계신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그 어떤 그 실무적인 것과 이제 연관 짓기 전에 일단 그냥 조직 생활, 조직 문화에 조직 생활을 했다 안 했다, 그리고 적응을 잘 할 수 있을까 없을까에 대한 판단으로는 이 군대 생활 10년 했던 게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 생각합니다. 예, 결국은 예, 이 경력 10년이 기존 인원과의 협업 가능성을 볼 수 있는 좋은 지표입니다. 예, 좋은 경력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예, 긍정적 요소가 되는 거죠. 예. 하지만 이제 그 실무 관점에서는, 예, 군 경력에서의 실무와 그 다음에 이제 밖에 나와서 사기업이든 공기업이든 거기서 이제 어떤 직종을 가지고 일을 하게 될 건데, 근데 확실히 군대 내부에서 다루는 이제 업무 절차나 그 다음에 시스템이 다르기 때문에 요거에 대한 괴리, 이런 괴리가 있기 때문에 이걸 좀 보완할 수 있는, 예, 직간접적인 경험이 좀 요구되기 때문에 좀 스터디를 하시고 경험을 하셔야 된다. 경력을 쌓으셔야 된다. 예. 그래서 실무 경험을 하면 제일 좋긴 하죠. 예, 실무 경험을. 예. 하지만 그게 여의치 않다면 이제 어떤 서적이나 그다음에 온오프라인 이제 강의 등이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예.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그런 부족한 부분을 채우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 예. 자, 그리고 예, 그 다음에 육군에서는 탄약반장 역할로 총기 탄약 관리를 주로 맡았고, 공군에서는 화생방으로 부대 화생방 담당을 주로 맡았습니다. 자, 이 내용을 가지고 실제 이제 10년 동안 이제 군대에서 했던 일이에요. 예. 이거를 어떻게 회사, 그 사회에 나가서 어떤 공기업, 사기업에서 어떤 직업을 구하기 위해서 이제 서류나 이제 면접을 통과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군 경력을 어떻게든 연결을 시켜야 돼요. 연결. 예. 연결고리를 만들어내는 거죠. 연결고리를 못 만들면은 이 경력을 이제 물경력이 되는 거고, 나는 10년 동안 뭔가 이제 내 그 10년을 뭔가 어필할 수가 없는 거죠. 예. 이 10년을 어떻게 포장하느냐가 제일 중요한데, 예. 그 포장을 잘 하려면은 결국은 이제 보면 해당 군 경력을 사회 직장 생활에 이제 매칭시켜야 되는데, 그렇다면은 제가 봤을 때는 총기 탄약 관리, 이거는 아마 총기 특히 군대에서는 탄약 관리라면은 재고 관리 그리고 불출 관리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아주 타이트하게 그다음에 시비어하게 관리하기 때문에, 예, 한 발 한 발 다 관리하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아주 하나하나, 그리고 항목 하나하나, 그리고 정리정돈, 그 다음에 재고 관리, 이런 것들을 위주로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예. 그렇다면은 사회생활 할 때는 구매 물류로 연결될 수 있겠죠. 구매 물류에서 구매팀, 물류팀에서 하는 일들이 이거랑 연결고리가 있을 수 있겠죠. 그리고 화생방이라고 하면은, 화생방이라면 어떤 화학물질 취급하는 그런 거랑 또 취급될 그 뭔가 연결고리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위험물이나 이제 산업 안전에 대한 것들과 이제 연결시켜서 어떤 그 어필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예, 지금 앞서 말씀드린 이제 좀 뭔가 연결고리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업무라고 하면 구매, 물류, 위험물, 산업안전 관련해서 사회 직장 경험과 그다음에 이론 등을 좀 향상시켜서, 예, 기존 군 경력과 같이 연결시켜서 이게 제 과거에 군대 있을 때 10년이 결코 허송세월 보낸 게 아니고 제가 여기 지원하고자 하는 구매 물류 관련된 포지션에 대해서 이 절대 군 경험에 있었던 10년이 절대 연관성이 없는 일이 아니라 이런 실제 10년 동안의 군 경험을 통해 하면서 경험했던 것들이 지금 지원하려는 구매 물류에서 하는 일과 일맥상통하는 이런 일들을 많이 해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포지션에서 어떤 이 분야에서 충분히 적합한 인재입니다. 라는 걸 이제 어필할 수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이렇게 방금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기존 군 경력과 연결성, 유사성을 어떻게든 짜 만들어야 돼. 짜서 만들어야 돼. 예. 그러니까 지금 이거를 어떤 없는 사실을 만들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이전에 이력서 작성할 때, 그다음 면접할 때 절대 하면 안 되는 게 없는 일을 있다고 만들어내면 안 되긴 하지만, 근데 포장은 좋다. 포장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이 등락이 바뀔 수 있다. 근데 포장이 그 포장 자체가 없는 걸 있게 만든 게 아니라 있는데 이걸 좀 더 예쁘장하게 만드는 거잖아요. 예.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예, 이런 연결성, 유사성을 어떻게든 짜내서 연결만 시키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이 얘기입니다. 예. 결론적으로는 기존 군 경력이 절대 헛되지 않고 유효한 경력과 경험임을 강하게 어필을 해야 되는 겁니다. 예. 이거는 본인의 포장 능력에 달려있다.
자, 이 중요하죠. 자, 계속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군 경력으로는 갈 수 있는 곳이 없다시피 합니다. 무릎 수술만 5차례, 그리고 육군에서는 상급부대 인사 실수로 인해 큰 피해를 받채 전역했고, 공군은 취업 사기당해서 개고생하다가 이번에 전역하게 되었다. 예. 이 점에서 보면, 예, 이 점을 이렇게 이런 경험은 솔직히 흔치 않은 거라 생각하거든요. 예, 흔치 않은 경험이다. 근데 이걸 뭔가 이제 내가 어떤 그 취업을 함에 있어서 취업하는 과정에서 내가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어떻게 포장하냐에 따라서. 이 부분을 가지고 뭔가 각색을 해서 뭔가 이제 활용한다 그러면은 군대라는 쉽지 않은 조직에서 다년간 생활하면서 이런 인생의 도전을 많이 받았다. 인생의 도전을 좀 다른 사람들이 많이 경험할 수 없는, 그리고 그 다음에 엄청 혹독한 과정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이렇게 슬기롭게 극복했다는 내용을 어필한다 그러면은 본인의 근면, 성실, 근성, 이런 인성과 태도에 대한 메리트가 난 충분히 있다. 그리고 날 믿어도 된다. 난 태도가 돼 있는 사람, 인성이 돼 있는 사람이라고 어필할 수 있는 거죠. 예. 결국은 이 회사라는 게 지금 점점점 그 과거에는 어떤 업무 역량, 실력만 받아 그러면 요즘에 계속 뭐 직장 내 괴롭힘이니 뭐 갈등이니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예, 인성에 대한 중요성도 굉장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그렇다면 여기 고민 의뢰하신 분은 이런 부분들을 어필한다 그러면은 충분히 신뢰성이 있게 접근할 수 있겠죠. 신뢰성이 있게 대응할 수 있겠죠. 예. 이 부분도 어필하면서. 예. 자, 자격증이라고는 통신솔로기능사 초경량 무인조종 1종 이 정도뿐이네요. 현재 산업안전기사 시험을 준비하려 합니다. 자, 기존 이 지금 자격증이 두 개인데, 예. 아, 참 이게 좀 안타깝지만, 예, 팩트가 그대로입니다. 있는 그대로. 이 두 개의 자격증이 뭔가 연결성, 유사성이 저희 없는 것 같아요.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뭐 유사성이 상당히 부족해서, 예, 이것만으로는 부족하고, 예, 만약에 이제 <clears throat> 진로를 이제 설정하시겠죠. 진로를 결정하고 나면은 그 진로에 맞는 테크 트리를 수립해서 거기에 걸맞는 자격증 위주로, 예, 취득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관련된 공부도 하셔야 되고. 자, 다만 군대에서 10년을 보내다 보니 취업 준비도 처음이고 제가 밖에서 어떤 업무가 맞는지 생각해 본 적이 없어서 고민이 깊다. 어떤 업무가 적성에 맞는지, 어떤 일을 해보고 싶은지 이 나이에 처음으로 고민하기 시작했다. 예. 자, 지금 현재 여러분들 제 방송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현재 우리 대한민국 전체가 지금 경제가 불황이지 않습니까? 예, 경제가 불황이죠. 그러다 보니까 기업의 규모와 상관없이 대기업까지도 지금 대대적인 구조조정과 대대적인 구조조정을 하면서 기존에 있던 사람들도 엄청 쳐내고 있죠. 다 희망퇴직시키고 뭐 해고하고 지금 난리도 아니죠. 예, 공장 문 닫고, 예, 그러고 기존 인원도 이제 줄이고, 그다음에 신규로 들어오는 신규 채용도 대폭 줄이고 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예, 재취업생이라면 이직하는 이직러와 그다음에 취준생, 이제 대학교 다 졸업하고 이제 사회에 진출해서 이제 첫 직장을 구하려는 취준생, 이 두 부류가 기하급수적으로 좀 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 이제 경쟁은 계속 심화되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경기 불황이 이제 언젠간 풀리지 않겠습니까? 풀리게 되면 이제 고용 일자리도 막 이제 증가할 거고, 그때 이제 카오스가 벌이 카오스. 예. 이제 치고받고 서로 이제 치고 밟고 막 난리가 날 겁니다. 어떻게든 그 경쟁에서 서로를 밟고 제치고 뛰어넘어서 그 취업 구멍을, 취업문을 통과하는 사람이 이제 결국은 이제 일자리를 구한 거니까. 그래서 회사에서도 신입보단 경력자를 더 선호하고 있어요, 계속. 예. 그래서 본인의 군 경력을 활용할 수 있는 산업 직종이나 그리고 직종을 선정하거나 아니면 자기가 생각했을 때, 그냥 완전히 새로운 분야로 전직을 할 거야. 완전히 새로운 분야에 도전할 거야. 라고 한다면, 지금 어느 쪽으로 갈 건지 빨리 탐색하고 그 직종을 빨리 선정을 하셔야 됩니다. 예. 아니면 늦어져. 예. 이 타이밍이거든, 지금. 지금 시간이 금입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진로, 방향성. 예, 방향성. 방향성을 빨리 내가 동서남북에서 동쪽으로 갈 거냐, 서쪽으로 갈 거냐. 지금 이거를 빨리 결정을 하셔야 돼요. 예. 이걸 결정을 계속 머뭇머뭇하고 계속 뭐 하지 재고만 있으면 시간은 시간에 다 가고 타이밍 다 놓치고 그 시간에 어떤 경력을 쌓은 시간도 다 없어져 버리고 막상 이제 취업 전선에서 이제 막 전투를 해가지고 막 이제 생존해야 되는데 그때는 생존할 수가 없습니다. 예, 그때 이미 늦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빨리 지금 진로부터 선정하셔야 된다. 예. 그리고 선정이 됐으면 그 분야에 대한 직간접 경험 및 이론 교육을 빨리 하셔야 된다. 예. 근데 이제 산업하고 직종의 선택에 있어서는, 예, 특히 참고하셔야 될 게 그냥 무작정 그냥 남이 다 하니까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예, 현재 산업 및 기술 동향을 제대로 파악하고 본인의 적성도 감안해서 무조건 비전이 있는 산업이라 해가지고 무조건 이걸 선택하는 게 아니라 내 적성도 이거랑 맞나? 나도 이게 관심이 있나? 까지도 이제 감안하셔가지고 선택을 하셔라, 최종적으로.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블루칼라 직종을 갈 거냐, 아니면 AI 관련된 일을 할 거냐, 아니면 이제 SMR 해가지고 계속 이제 앞으로도 이제 미래가 비전이 있는 소형 모듈 리액터, 예, 소형 원자로죠. 소형 원자로 쪽으로 뭔가 해볼 거냐, 아니면 2차 전지 쪽으로 갈 거냐, 아니면 뭐 수소 연료 쪽으로 갈 거냐. 굉장히 뭐 다양하죠. 비전이 있는 산업들은 많이 있습니다. 예. 근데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냥 무작정 그냥 아무거나 하는 게 아니라 뭐 천년만년 어떤 그 100세까지는 계속 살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일을 하더라도 60, 정년이 보면 60세 막 돼 있는데 60세까지는 할 일을 60세까지는 뭔가 해먹을 수 있는 그런 직종을 구해야지 뭐 안정적으로 먹고 살지. 예. 지금 당장 뭐 다 죽어가는 이제 없어지는 산업에다가 바로 이제 발들여가지고 또 없어지면 어떡해. 그럼 또 다른 데 갈 거야. 그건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진로를 잘 선택하셔야 된다. 비전 있는, 그리고 나한테 적성에 맞는. 근데 그게 굉장히 어렵긴 하지만, 예. 하고 싶은 일을 스스로 생각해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함. 예, 네, 맞습니다. 예. 하고 싶은 일 스스로 생각해보는 게 제일 중요한데, 근데 이제 그게 선행되기 전에, 그게 되려면 전제 조건은 많이 알아야 된다, 정보를. 예. 그냥 만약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이거야 라고 했는데, 보니까 실제로는 이제 다 사양 산업이고, 다 이미 다 죽은 산업이고 미래도 없는 산업이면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잘 챙겨보셔야 된다. 자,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전직교육이 있지만 이미 10년을 마치고 다녀온 지인 말로는 정말 쓰레기 같은 곳만 추천해줬다 하고 전직교육을 진작에 나갔어야 하지만 행정처리가 늦어 6월 중순에 나갈 예정입니다. 현자가 많은 군단원들께서는 부디 제게 여러 충고를 해주셨. 하지만 행정처리가 늦어서 6월 중순에나 나간다 그러네요. 예. 요즘은 정보 접근성이 굉장히 좋아졌죠. 예. 과거에는 이런 정보 접근성이 굉장히 균일하지 않고 평등하지가 않으니까 누구는 똑같은 정보를 이미 일찌감치 하루 전 아니면 일주일 전부터 알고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한참 뒤에 그 정보를 알고 있고, 그러니까 정보를 입수하는 시기의 차이가 있다 보니까 누구는 더 많은 혜택을 가져가고 누구는 혜택을 못 받고 불이익을 받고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죠. 아, 예, 반갑습니다. 근데 요즘은 이제 챗GPT라든지 AI 기술 이런 것들 도구들이 많이 발전돼 있다 보니까 정보 접근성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예. 그래서 결국은 지금 정보 싸움이에요. 정보. 예. 누가 더 유익한 정보, 더 빠른 정보를, 유익한 정보를 빠르게 캐치할 거냐. 그리고 캐치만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캐치를 한 다음에 이해를 할 거냐. 거기에 따라서 등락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 바로바로. 그래서 본인의 노력 관심에 따라서 누구보다 더 빨리 최소한 남보 늦지 않을 정도로 정보를 수집하는 시대이기 때문에 전역을 할 때까지 기다리지 말고, 예, 그리고 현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서 지금부터 준비와 계획을 먼저 세우고 사회로 완전히 나갔을 때 계획했던 것을 바로 착수하는 방향으로 타이트하게 진행을 하셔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도태된다, 도태. 왜냐면 지금 이분은 30대 중반입니다, 벌써. 예. 30대 중반인데 지금 시기상으로 그 나이대가 취업하기에는 경쟁력 있는 나이가 절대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제 어떤 사회의 그 군경력이 대부분이다 보니까 그래서 1분 1초를 좀 서둘러서 지금 준비를 하고 빨리 취업 먼저 해야 된다. 취업을 성공한 이후에 좀 쉬든가 해야지, 안 그러면 굉장히 힘들 것 같다라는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죠. 예.
이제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당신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합니다. 10년의 군생활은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의 발판입니다. 탄약과 화생방을 다루며 쌓은 전문성, 5번의 수술을 이겨낸 회복 탄력성, 국가를 위해 헌신한 사명감은 민간에서 충분히 빛날 것입니다. 결국은 이제 면접관도 그렇고 서류를 통과한다 그러면 면접 자리에서 이미 10년이라는 군생활은 이 나라를 위해서 일한 거에 대해서는 그 누구도 이거를 깎아내리진 않을 겁니다. 이 부분 자체는. 나라를 위해서 일한 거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 부분 잘 활용하시면, 잘 포장만 하신다 그러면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제대 전에 자격증 꼭 따야겠네. <laughs> 요즘 그 군생활 <laughs> 많이 좋아진 것 같은데. <laughs> 핸드폰 쓸 수 있고, 핸드폰만 돼도 공부 충분히 할 수 있잖아요, 요즘에. 군대에서 자격증 따는 거는 본인의 의지만 있으면 되지 않을까. 휴가도 그냥 맞춰가지고 나와서 시험 치면 되고.
거머리TV
구독, 댓글, 알림은 좋아요.
논두렁 카페로 오세요.
논두렁 카페로 오세요.